자, 예를 들어서 저 다섯 명이 있대. 다섯 명. 다섯 명이 줄을 설 거래. 근데 잘 들어보니까 이 A랑 B가 너무 친하더래. 둘이 너무 친해. 그래가지고 둘이는 붙어서 있고 싶대. 둘이 이웃하여 줄을 서고 싶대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앞뒤로 서고 싶다, 뭐 그런 뜻이 되겠지. 자, 이럴 때는 A랑 B를 마치 한 사람처럼 취급을 해. A랑 B를 서로 끌어안아. 이렇게 끌어안아서 같이 움직이는, 움직인다 생각해보는 거야. 자, 그러면은 A, B는 한 명이기 때문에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의 줄을 서는 경우의 수가 되겠네. 그지? 자, 그러면 경우의 수, 네 명의 줄 서기 때문에 경우의 수가 사, 삼, 이, 일 곱하면 되겠지? 근데 문제는 저 A, B가 이웃하라고 했지 누가 앞인지는 상관없잖아. 즉 A랑 B가 자리를 바꿀 수 있지. A, B 자기네들끼리 또 줄을 설 수 있잖아. 그렇기 때문에 두 명의 줄 서는 경우의 수 이 곱하기 이를 또 곱해야 한다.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가 얼마지? 아, 사십팔인가? 사십팔 가지라는 거 알 수 있겠네, 그지? 자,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다섯 명 A, B, C, D, E가 있다 가정해볼게. 자, 그런데 이번에는 이 C 있지, C. C도 마찬가지로 A, B랑 친해졌어. 그래서 얘네 세 명이서 붙어있고 싶대. 이웃해서 쓰고 싶대. 뭐 그럴 수도 있겠지. 자, 그러면은 A, B, C를 마치 한 사람처럼 취급을 해줘. 그러면은 한 명, 두 명, 세 명의 줄을 서는 경우의 수. 세 명의 줄 서기 때문에 경우의 수는 삼, 이, 일. 얘네들을 모두 곱해야겠지. 마찬가지로 이 A, B, C가 붙어있면, 붙어있으면 되지 순서는 상관없잖아. 즉 얘네들 세 명이서 줄을 서는 상황도 우리가 고려해봐야겠지. 세 명의 줄 서는 상황이기 때문에 삼, 이, 일. 자, 그러면은 이 전체 하나의 그룹, 이 전체 그룹과 디이가 줄을 서는 상황과 이 A, B, C가 지네끼리 줄을 바꾸는 경우는 동시에 일어나. 어쨌든 동시에 일어나지. 그렇기 때문에 경우의 수를 모두 곱하라. 그러면은 얘는 경우의 수가 삼십육 가지라는 걸 알 수 있겠네. 그지?